대학수학능력시험은 끝이 났지만 입시 일정은 이제부터 본격적인 시작이죠. 모든 영역이 다소 까다로웠던 만큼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최저학력 기준이 걱정입니다.
네, 실제로 수능시험 직후 진행된 일부 대학 논술시험에선 응시율이 다소 하락했는데요. 결과를 예단하지 말고 남아있는 일정에도 끝까지 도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박광주 기자입니다.
대학수학능력시험을 마치고 맞이한 첫 주말. 각 대학 시험장 앞에는 논술고사를 치르기 위해 모여든 수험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하루 동안 이 캠퍼스에서만 1만 명이 넘는 학생들이 시험을 치렀습니다. 올해 2026학년도 수능은 전반적으로 변별력이 높아졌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체감 난이도라는 말이 뭔지 몸으로 직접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독서에서 글이 아예 안 읽히더라고요. 그래서 당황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원래 영어나 국어 쪽으로 맞추려 했는데 딱 그 둘이 어렵게 나와서 좀 약간 아슬아슬한 상태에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당장 보면은 최저 기준이 좀 안 맞긴 하는데 혹시나 컷이 내려갈 거 대비해서 온 거긴 하거든요.
실제 EBSI 체감난도 조사에서도 응답자의 44%가 매우 어려웠다, 40%가 약간 어려웠다고 답했습니다. 당장 수험생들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걱정입니다. 기준을 맞추기 어려울 거란 우려에 올해 논술고사 응시율이 예년보다 4에서 5%포인트 줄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실제 이틀 동안 진행된 성균관대 논술고사에서도 각 교시마다 절반이 넘는 학생들이 시험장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올해 수능에서는 자연계 학생들도 사회탐구를 선택하는 이른바 사탐런 현상이 두드러졌는데 향후 입시에서 상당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리를 사회문화로 바꿨거든요. 공부량이 물리보다는 적어가지고 다른 국수영이나 다른 과탐 과목에 투자할 시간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전문가들은 아직 실채점 결과가 나오지 않은 만큼 결과를 예단하지 말고 남아있는 대학별 고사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수험생들은 자신의 학생부를 꼼꼼하게 읽고 자신의 학습 경험과 활동에 대해 정리해서 답변을 준비해야 됩니다. 논술 전형은 대학이 발행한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 논술 가이드북을 반드시 참고해야 됩니다.
수능 성적표는 다음 달 5일 수험생에게 통지됩니다. 의대 정원 원상복귀, 높은 변별력, 사탐런까지 변수가 많은 입시인 만큼 EBSI와 학교 선생님, 대교협 등 전문가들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EBS뉴스 박광주입니다.